안녕하십니까, 홍철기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육일이고요. 오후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장경태가 윤석열 대통령이 환영을 나온 미국의 화동에게 볼에 입을 맞춘 것을 갖고 무슨 성적 학대라느니, 예, 신고를 해야 되느니 말도 안 되는 분탕을 치고 나섰습니다. 결국에는 외교 참사 프레임을 위해서 무리수를 두면서 선을 넘은 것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국민의힘의 장예찬 청년 최고위원은 국회의원직을 사퇴하라 라는 입장을 나타냈는데요. 여기서 황당한 것은 이재명이 나선 겁니다. 이재명이는 어, 그러면 나를 고발해라 라면서 김건희 여사까지 끌고 들어왔다라는데요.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을 국빈 방문한 윤석열 대통령이 그 환영 나온 회동, 화동에 볼에 입을 맞추며 답례한 것을 두고 장경태가 미국에서는 성적 학대 행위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거 황당한 얘기인 건데요. 윤석열 대통령이 환영 행사에서 화동의 볼에 입을 맞췄습니다. 미국에서는 아이가 동의하지 않은 경우에 아이의 입술이나 신체의 다른 부분에 키스하는 것은 성적 학대 행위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심각한 범죄고 여러 주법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심각한 법적 결과를 초래할 수 있으며 이를 신고하는 핫라인 번호도 있음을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라면서 이거 황당한 공격을 시작한 겁니다. 그러자 장경태 청년 최고위원 반격에 나섰습니다. 장경태 의원 머리에 온통 뽀르노니 성적 학대 같은 생각밖에 없습니까? 욕구 불만이세요? 윤석열 대통령이 미국 화동의 볼에 입을 맞춘 게 성적 학대라고요? 그럼 저 아래 사진에서 화동에게 뽀뽀하는 부시 대통령도 성적 학대를 한 겁니까? 이따위 저질 비난을 제일 야당 최고위원회에서 공식적으로 발언하는 게 민주당의 수준입니다. 장경태 의원 때문에 다른 청년들 정치 앞길 다 막히게 생겼습니다. 양심이 있다면 당장 국회의원 사퇴하십시오. 민주당은 막말 징계 안 합니까? 이재명의 형수 욕설에 비하면 이 정도 막말은 별게 아니라서 봐주는 겁니까? 라고 얘기했는데요. 자, 백악관 홈페이지에서 보면요. 예, 그 부시 대통령이 해외에 갔을 때 화동에게 입을 맞추는 사진들 다 나와 있습니다. 이거 말도 안 되는 일들을 지금 벌이고 있는 것인데요. 자, 태영호 의원도 입장을 내놨습니다. 본인의 과거 발언을 민주당 의원들이 공격했던 것을 거론하면서 쓰레기, 돈, 성, 민주당을 막말 폭언이라고 하시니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저 머릿속에는 저속함만 가득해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참 몹쓸 짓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결국 민주당 저 다 말도 안 되는 인간들이다 라고 얘기하면서요. 안희정, 오거돈, 박원순, 그리고 장경태.
참으로 성스러운 물결, 성스러운 정당이다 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자, 결국에는요, 지금 장경태가 원래 생각하던 외교 참사 프레임, 어제도 보면 양이원영이가 성급하게 윤석열 대통령이 투자 유치 삼조 삼천오백억을 했는데 그냥 제목만 딱 보고선 왜 미국에다가 투자합니까? 넷플릭스라는 거 보고서는 얘기했다가 망신당하고 글 내렸고요. 그러다가 또 슬그머니 자기가 틀리지 않았다라는 듯이 뻔뻔하게 글을 다시 올려가지고 지금 외국의 오티티에게 투자를 받는다라는 게 뭐 적절한 거냐라는 황당한 얘기를 하죠. 얼마가 됐든 대한민국에 투자가 들어오면요, 일자리가 생기고 돈이 돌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넷플릭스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전 세계로 K컬처가 뻗어나가고 있다라는 게 핵심이겠죠. 자기들이 못했다고 해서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음해를 하는 것은 가만히 둬서는 안 되는 건데요. 이 정도 되면은 장경태 민주당 입장에서도 대형 사고를 쳤다라고 보고 출당 조치를 한다던가 징계를 한다던가 해야 될 텐데 이재명, 장경태를 실드치고 나섰습니다. 이거 진짜 황당한 일이 벌어진 겁니다. 이재명이 나도 고발하라 라면서 물타기에 들어갔습니다. 장경태가 실언한 부분에 대해서 집중하지 않게, 또 장경태가 이번에 검찰에 송치가 됐잖아요. 김건희 여사 캄보디아 조명 사용했다라는 허위 사실을 유포해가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됐는데 내가 보기에도 조명 사용이 맞는 것 같다라고 억지를 쓰면서 이재명 나를 고발하라 라고 얘기했는데요. 워낙 고발을 많이 당해가지고 뻔뻔한지는 몰라도요. 이제는 뭐 역치가 <laughs> 너무 높아져 버린 거죠. 그냥 난 고발해. 뭐 상관없어. 어차피 감방, 감방 안 가고 있으니까. 뭐 아니면 도작전으로 가고 있는 이재명, 송영길까지 돈봉투가 터진 마당에 정신이 나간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재명은 김건희 여사의 캄보디아 순방 당시 찍은 심장병 환아 방문 사진을 두고 빈곤 포르노 의혹을 제기하다가 검찰에 송치된 장경태와 관련해서 저도 조명 같은데 저도 고발하길 바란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육안으로 봐도 상식적으로 봐도 조명, 조명을 사용한 게 맞는 것 같다. 조명을 쓴 것 같다 라고 주장을 했는데요. 장경태는 김건희 여사의 사진을 두고 최소 두세 개의 조명을 동원한 컨셉 촬영이라고 의혹을 제기했고 대통령실 등은 허위사실 유포 혐의로 고발을 했습니다. 이에 경찰은 의혹 관련 사실무근이다 라고 결론을 내리고 장경태를 명예훼손 혐의로 검찰에 넘긴 바 있습니다.
장경태는 모두 발언 중 김건희 여사의 조명 논란 영상을 소개하면서 경찰 수사에 대해서 객관적 자료와 증거 없이 송치를 결정한 답정너식 경찰 수사에 엄중히 항의한다면서 저는 지금까지 일관되게 전문가 판단을 인용하고 판단을 위한 자료를 요구해왔다. 객관적 자료를 공개하면 될 일이다 라고 항변을 했는데요. 이에 이재명은 두 차례에 걸쳐서 영상을 다시 틀어달라 라고 요구를 했고, 장경태가 조명이 들어가지 않고서는 전등으로 보일 수 없는 효과다 라고 하자 확실하다, 전문가들이 알아서 잘 판단해 줄 것이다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한마디로 이재명이 물타기에 들어간 거죠. 그리고 김건희 여사까지 공격하기 시작한 겁니다. 아이, 근데요, 사진 잘 찍는 사람들이 들어가 있으면 딱히 전문적인 조명이 필요가 없고요. 자연광과 또 집안에 있는 전등을 이용해서도 사진이 잘 나올 수 있는 것이고, 무엇보다 저희 그 방송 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카메라라는 것이 그 색깔을 환한 건 더 환하게 보여주고 상대적으로 좀 어두운 부분이 있다면 더 어둡게 나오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카메라가 내 눈으로 보는 것과는 결과물이 다르다는 거죠. 실제로 제가 게스트 모셔오면은 제 얼굴이 검은 편이거든요. 저 혼자 찍힐 때는 제 얼굴이 상대적으로 하얗게 나오지만은 웬만한 게스트, 뭐 여성뿐만이 아니라 웬만한 남성들이 나와도 제가 그 살색이 갈색으로 확 변하는 거 여러분들 보셨을 겁니다. 뭐 기본적인 상식도 없이 의혹만으로, 근데 의혹만으로라는 게 논리적인 결과물이 아니잖아요. 막 사람을 캄보디아에 보내고 스토킹하고, 장경태가 지금 지속적으로 문제를 발생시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재명이 이런 식으로 물타기를 들어간다면요, 예, 동시에 다 명예훼손 고발해버려야 되는 게 아닌가 싶고요. 지금 대통령의 명예를 훼손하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무슨 성적 학대 얘기를 해서. 그런데 이건 단순히 대통령 개인의 명예를 훼손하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의 명예를 훼손하는 것이고, 대한민국의 대통령을 초청한 미국의 명예를 훼손하는 겁니다. 장경태 빨리 국회의원을 사퇴하고요, 오랏줄을 받기 바랍니다. 그것만이 대한민국 국회의원으로서 마지막 의무, 남아있는 책임이 아닌가 싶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유, 진짜 저런 인간들 싹 다 깜방에 넣어버려야 될 것 같은데요. 막말의 화신, 장경태가 막말하는 부분에 대해서는요, 언론사들이 가만히 입 다물고 있어요. 아니, 외교 참사 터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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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그냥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웃기는 소리들 하지 마십시오. 윤석열 대통령 지금 육조에 벌써 투자를 받았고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성과는 쏟아질 겁니다. 무엇보다 정상회담 이후, 이후에 발표될 핵공유, 핵보복 관련해서는요, 역사상 처음인 아마 나토의 핵공유보다도 한 단계 업그레이드되어 있는, 업그레이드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줄 텐데, 아유, 쟤들 부끄러워서 어떡할까요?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가 해야 될 일, 윤석열 대통령의 성과를 주변에 설명하고 홍보하고 그리고 우리가 나서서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다 같이 외치겠습니다. 우리는 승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